차가워. 왜?
하신대.
아무나 안 하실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와, 드디어 간다. 지금 몇 시야?
6시 51분.
근데 감자 끓이고 생각하면은 한 30분 더 끓여야 될걸?
야, 괜찮아?
뭐 살짝 벗어나는
지석이 오늘 늙었어.
이거 조금씩 오거든?
수고했어, 진짜.
다신 안 할 것 같다.
소방은 아, 근데 그 4인분은 진짜 많은 양이야.
이거 뚜껑 한번 열어줘. 지석아, 이 뽀얀 국물.
뽀얀 국물. 오염되면 안 되니까.
수고하셨어요. 소감이 어때요? 이제 드디어 드디어 바깥 공기를 쐈는데.
드디어?
오늘 가스 중독됐잖아.
어.
아니, 말 좀 할래. 내 말 대답 좀 해!
하나 오고 있어.
하세요.
네가 먼저 타.
응. 왜 그렇게 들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이거 쏟을까봐.
손가락에 힘 팍 쳤네.
아니, 줌하지 말라고.
들어, 들어, 들어.
고구마 맛있겠다.
야, 왜 그렇게 큰 걸 사?
내가 나중에 먹으려고.
아, 그래.
아.
아, 진짜 빨리 가고 싶다.
미친데이.
야, 머리 좀 걷어주면 안 돼, 나 누가 아무나.
경희대. 아, 제발, 제발, 제발.
손잡이가 있잖아. <laughs> 아니, 손잡이가 자물하게 달려있는 거잖아.
불안해.
이거 진짜 개 뜨거운데.
이거 못 건지.
근데 그 화구에 그 냄비 두 개 다 들어가나? 간격 괜찮아? 화구 간격. 하나를 내 방에서 끓여서 올까?
아니, 우리 일 더 키우지 말자. 이미 해가 졌어. 나는 약간 햇살 받으면서 오는 걸 생각을 했거든.
스파이더맨, 우디, 버즈.
드디어 집에. 행복해?
어? 아니 이게 안 다시네.
눈물이 앞을 가리고.
그 살짝 따뜻하게.
천천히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천천히 가야 돼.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라.
신문지 왜 붙여놨어?
아, 아침에 해가 너무 많이 들어서 눈부셔가지고 잠을 못 자겠더라.
와, 니 졸업사진 진짜 잘 나왔다.
저희
졸업사진?
어.
오.
저 졸업은 안 했는데.
언제 찍은 거야?
아, 하지마. 제발 보지 마.
놀라운 발견했죠? 놀라운 발견 어떤 겁니까?
같이 가실까요?
안 돼. 아, 진짜 찍지 마, 찍지 마.
같이 가실까요?
안 돼. 아.
우와.
자, 집에서 효모를 배양 중이신 홍서연 씨. 효모 두 마리 키우네.
쓰레기통 쓰레기통.
내가 효모를 되게 좋아해서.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 필요해?
쓰레기통이 아닌 곳에 그분이.
야!
<laughs> 잘 먹였다.
드디어 소스를 투하했어.
오. 근데
진짜 냄새 대박이다.
야, 냄새 좋아.
이거 넣을 때 국자에 개지.
응. 아, 맞아 맞아. 이런 섬세함이 필요했어. 맞아 맞아.
두 여성분한테 찾을 수 없는 섬세함.
두 여성보다 찾을 수 없는 섬세함이라고?
<laughs>
나 섬세함 있어.
맞아, 이런 게 필요했어.
근데 요즘은 남자들이 더 섬세하더라 보니까.
우리는 요알못.
정확히 필요했다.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한 건데 저 효모를 막 요리하는 데서 좀 떨어뜨려놨으면 좋겠다.
응. 응.
아,
<laughs>
아, 아,
이거
다시 한번 찍어봐. 다시 한번 찍어봐.
아, 하지 마. 제발 보지 마.
이름도 다 이름이 있다?
저렇게 해서 페니실린 만들어진 거 아니야?
어.
저거 우리 저번에 로제 먹었을 때 그 로제 아니야?
아니, 로제 안 먹었어.
아, 로제 아니었지? 로제 아니잖아.
아, 로제 아니야.
어, 깜짝이야.
아, 우리 토마토 먹었구나. 토마토 먹었구나.
우리 이거 끓여놓고 옥상 구경 갔다 오자. 해 지기 전에.
해졌네.
아직 남아있어, 조금.
지금 후딱 가야 돼 빨리.
응, 빨리 가자. 지석이 기다리려면 한참 걸리니까 우리 먼저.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지석 올라와. 우리 먼저 가 있을게.
음.
가자 가자.
야, 너네 좀 무서울 수도 있어.
이 계단을 올라가? 오. 아니, 뭐야.
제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실화야? 야, 이거 지수야.
어?
여기 뭐야?
이 옥상이 그 공간이 아니야.
이거 옥상이 아닌데?
지붕이라니까, 지붕. 음식 먹을 것은 안 된다고 했잖아.
하연아, 나 죽을 것 같아.
줘봐, 줘봐, 줘봐. 뭐해? 얼른 와. 우리 집 옥상. 박지수는 못 올라온대요.
고소공포 살짝만 있어도 못 오겠는데? 맛있겠다. 와, 진짜 완전.
진짜 막 살이 녹을 것 같아, 가연아.
와.
감자탕.
입에서 사르르 사르르.
사르르 녹을 것 같아.
이거 몇 번째 시도야? 감자탕?
감자탕 많이 했어.
아, 그래?
감자탕 살, 고기 살이 입에서
할 때마다 이렇게 한 거야?
어머, 봐봐.
나 먹을래, 먹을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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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먹어 지금 시식하고 있어, 시식하고 있어.
좀 그럴싸하지 않아?
시식하고 있어, 시식하고 있어.
어! 굉장히 맵다.
매워?
난 괜찮아, 괜찮아. 밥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나는 살짝 맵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래도 어떻게?
나는 한 입만 더 먹을래. 맛있다.
나도 나도.
뭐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커스텀 해줄까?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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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게 조금 덜 매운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 가운데 아직 고추가 뭉쳐있는 부분이라.
아,
응.
아, 진짜 맛있다.
야, 내 고무장갑 왜 이렇게 젖었어? 고무장갑이 다 젖었어.
안 해?
극혐인데?
어.
지져서 말려.
내 고무장갑한테 뭔 짓을 한 거야?
난 모르겠어.
나 솔직히 막 야채 여러
네가 내 고무장갑 안에 물 넣었지?
내가 물러온 게 아니라 물이 들어간 거 아니야?
달달달 달달달.
완성됐어 진짜로. 박수 쳐줘 빨리 가연아. 박수 친다.
드디어 감자탕이 완성. 대박 대박. 이거 몇 시간 걸린 거죠? 지금까지?
아침 9시부터 10시, 12시간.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시원해.
어.
지금 바람도 시원한데 속도 시원해.
술 깬다.
오빠 해장 진짜 끝내주게 한다 진짜 오늘.
<laughs>
어제 일부러 술 마신 거 아니야? 해장하려고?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왜?
감동적이야. 누군가 나를 위해 이렇게 12시간 동안 요리를 해준 일이 또 있을까?
와.
우리 엄마도 이렇게 안 해주는데.
기회.
잘 될 것 같은데 벌써?
오.
우와.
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진짜.
오.
아, 아파.
우와, 대박이다. 나보다 잘 되는 것 같아.
와.
한쪽은, 나 지나려고 해.
<laughs>
아.
와, 대박.
나 지금 다 보일 것 같아.
한 번 하고 저렇게 끙끙 안 거야?
<laughs> 물이 필요해.
왜?
후, 후.
아. 선생님 아파요.
10 세세요, 10.
10, 9, 8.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이거 해보자.
허벅지 게임. 지석 오빠가 제일 오래 할 것 같은데.
맞아. 나부터 할까? 시작.
버티는 거.
진짜 힘들어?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있어 지금.
야!
아이고.
박지성 간다, 박지성.
37초? 36초.
와, 대박.
자, 지성이 해보자.
어디 봐봐.
진짜 힘들어?
아, 해봐.
그러네.
아, 시작.
튼거 아니야?
이렇게 와, 힘들긴 힘들겠구나.
튀는 거 튀는 밴드 붙여.
넌 몇 초 했니?
튀는 밴드 같은 거.
나 한 37초.
아, 그러네.
어, 지금 아 이거 좀 꽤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이렇게 되게 안정적인데 근데?
어, 진짜? 그럼 해보자.
어.
와, 역시 허벅지가 유명한 이유가 있었어. 자전거로 단련된.
아, 근데 딱 자전거 느낌이다.
와.
새끼들아 하지 마. 새끼들아 하지 마.
오.
하지 마, 새끼들아. 좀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오! 1분 30초. 야, 근데 지성이 진짜 그냥 어디 앉아 있는 것 같아.
어, 오?
의자 있니, 여기?
와, 근데 5분 넘어가면 진짜 힘들겠다.
우와, 대박이다.
아, 5분 할 생각을 하고 있어.
이제 진짜 이 고비가 온다. 와, 나 그만할래.
2분 10초 끝.
와.
재영 타임.
어?
재영 타임.
나도 해야 돼?
준비 시작.
그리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애플힙 만들기. 땡소라?
1분.
이소랑가 강 뭐 비디오.
1분.
지수.
나 근데 나 이거 할 필요 없어.
땡소라?
나 어차피 꼴등이야. 나 하자마자 힘들다고 할걸?
레디 스타트.
아. <laughs>